가뜩이나 손대는 일마다 되는 일도 없어서 짜증나는 상황에 지진까지 몰려온 일본. 정말 재수없기 그지없는 국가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런 재수없는 국가에 소금을 뿌리고 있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야, 페페TV야, 아무리 일본이 재수가 없는 국가라 하여도 가뜩이나 여러가지 위기가 몰려오는 상황에서 한국이 소금까지 뿌려대면 어떡하니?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뭔가 제 말씀을 오해하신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는 일본의 잘못된 상황을 제대로 바로잡기 위해 소금을 뿌려 소독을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뒀다가는 전 세계적인 위기가 초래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글로벌 리더 국가 대한민국이 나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벌이고 있는 천일 공노할 행위와 이를 저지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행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최근 일본에서는 지진이 발생했고 도시 곳곳에 지진의 상처가 남았습니다. 10년 전 동일본 대지진 때도 벽이 갈라지는 피해를 입었던 사찰에는 이번 지진 때도 가로 4m 지붕이 내려앉았고 집집마다 지진 때 파손된 지붕을 수리하기 위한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지진도끼 성금이 없다 보니 영피해 복구에 속도가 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비 새는 걸 가릴 수 있는 방수 시트 구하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신칸센 일부 구간은 보수에 최소 열흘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 운행이 중단됐으며 다음 달 25일 성화가 출발하는 후쿠시마 제이빌리지 건물도 균열 피해를 입어 도쿄올림픽에 또 다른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는 기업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교도통신 등에 따르면 일본 도요타 자동차는 현지 공장 일부의 가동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도요타는 일본 내 15개 공장 28개 라인 중 9개 공장 14개 라인의 가동을 최장 4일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가동 중단 대상 라인은 신형 스포츠 유틸리티 해리어, 고급 브랜드 렉서스 등의 생산 라인입니다. 도요타 측에서는 2019년 자국 내 생산 실적으로 추산하면 14개 라인이 멈출 경우 하루 5,000대에서 6,000대 정도가 감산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도요타 측은 이들 공장이 지진에 따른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것은 아니지만 거래처 기업의 피해로 자동차 생산에 필요한 부품이 부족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기저기서 지진의 피해가 큰 상황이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곳은 후쿠시마 원전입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도쿄전력이 뒤늦게 원전 오염수 보관 탱크 가운데 약 20개가 지진으로 인해 원래 위치에서 어긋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들 탱크는 많게는 5cm 정도 움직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누수나 탱크 손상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도쿄전력은 이런 사실을 지진 발생 다음 날인 14일 오후 처음 확인했지만 물이 새거나 설비가 손상된 것은 아니라면서 공표하지 않았다가 18일이 돼서야 정보가 정리됐다면서 발표했습니다. 하여튼 무슨 일이 벌어져도 무조건 이상은 확인되지 않았다는 일본. 도쿄전력에서는 물이 새거나 설비가 손상된 것은 아니라고 했지만 물이 넘치지 않았다고는 안 했습니다. 탱크가 5cm나 움직일 정도였다니 당연히 그 안에 있던 물이 넘칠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현재 일본 원전에는 사용 후 연료 수조에서 물이 넘쳐 흐른 상태로 일본 후쿠시마 제1원전 5, 6호기에서 물이 넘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교도통신에서는 지진의 움직임으로 후쿠시마 제1원전 5, 6호기의 각 원자로 건물 상부에 있는 사용 후 연료 수조 등에서 물이 넘쳤다고 밝혔고, 도쿄전력 측에서는 물이 건물 외부로 유출된 것으로 확인된 바는 없으며 외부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나 문제가 된 곳은 수조에서 사용 후 연료를 꺼내는 작업 등을 하는 원자로 건물 5층인데요. 5, 6호기의 4군데에서 넘친 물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밖에 각 원자로에서 꺼낸 사용 후 연료를 보관하는 공용수조 건물에서도 물이 넘친 것으로 파악됐으며 후쿠시마 제1원전 1호기에 있는 사용 후 연료 수조에서도 소량의 물이 넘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민도가 높은 것으로 유명한 일본인들. 과연 일본인들은 힘을 합쳐 단결해서 이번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일본에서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한국을 모함해서 위기 극복을 꾀하고 있는데요. 일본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리히터 규모 7.3의 강진이 발생하자 일본 인터넷상에는 조선인 혹은 흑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 같은 허위글이 등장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후쿠시마현과 미야기현에서 발생한 강진을 둘러싸고 차별적인 발언, 루머, 불확실한 정보가 트위터, 유튜브 등에 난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나 13일 강진이 발생한 뒤 18분 만에 한 일본 네티즌은 조선인이 후쿠시마 우물에 독을 타고 있는 것을 봤다는 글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뭐라고? 한국인이 일본 우물에 독을 타고 있는 걸 봤다고? 아니, 저런 차별적인 발언을 한다는 것도 놀랍지만 일본에서 아직도 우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더 놀라운데? 일본 네티즌의 이런 발언은 1923년 간토 대지진 당시 퍼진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는 소문을 흉내낸 것입니다. 간토 대지진 때 거짓 소문을 믿어버린 일본인들은 6,000명 이상의 조선인들을 희생시켰는데요. 마이니치 신문에서는 재해 때마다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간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지난 1923년에 입에 담지도 못할 끔찍한 악행에 대한 반성을 하기는커녕 아직도 대한민국 사람들에 대한 차별을 이어가며 사탄도 울고 갈 말들을 뱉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잠시만요.
도저히 열받아서 안 되겠습니다. 말리지 마세요. 이것들을 확 그냥 막 그냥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한 주먹에 홍구멍을 내주고 싶지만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음의 고통은 화를 만든 원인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화를 내었을 때 얻게 되는 결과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사람은 누구나 화를 낼 수 있다. 그러나 올바른 사람에게 알맞게 올바른 목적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화를 내는 것은 누구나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조차 결코 쉽지 않다고 말한 올바른 방법의 화를 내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국제원자력기구의 후쿠시마 원전에 대한 투명성 확보 및 안전성 검증 문제에 대해 적극적인 역할을 요구한 것입니다. 외교부에서는 정기용 외교부 기후환경과학 외교국장이 후안 카를로스 렌티오 국제원자력기구 원자력안전 사무차장과 화상회의를 갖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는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 및 국제사회 안전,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이라며 이 같은 입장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의에는 원자력 안전위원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국제기구 대표부 등 관계기관도 참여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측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고 있다며 독립적인 국제기구로서 오염수 처분 관련 모든 결정과 조치가 적절히 이뤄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원전은 앞으로가 더 큰 문제입니다. 폐로가 확정된 일반 원전 10곳에서 총 16만 톤 이상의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돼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교도통신에 따르면 시즈오카현에 지어진 하마오카 원전 1, 2호기가 일본에서 가동된 상업 원전 가운데 최초로 2023년께부터 해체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원전을 포함해 2050년대까지 일반 원전 10곳에서 원자로 18기의 폐로가 결정되어 있습니다. 후쿠시마 제1원전을 제외한 일반 원전 18기가 배출할 것으로 예상되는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은 16만 3,840톤에 달하고 이 가운데 70m 이상의 깊이로 묻어야 하는 비교적 높은 수준의 방사능 오염물질도 3,220톤이나 나올 것으로 추산되었습니다. 현재 폐로 작업이 진행 중인 후쿠시마 제1원전의 방사성 폐기물 또한 최대 780톤이 나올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일본 총리의 위기관리 의식 결여 또한 일본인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후쿠시마 지진이 난 지 20분 후에 출근을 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는 정부가 마련해주는 고위 공무원 숙소를 공저, 집무공간을 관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스가 총리는 지난 9월 취임 후에도 도쿄 나가타초에 있는 관저에서 500m가량 떨어진 아카사카 의원 숙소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지진을 계기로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의 공관 입주 기피 문제가 새삼 부각되고 있는 것인데요. 마이니치 신문 등에 따르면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놓고 설전을 벌이는 과정에서 일부 관료들은 위기관리의식이 결여돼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관저에 인접한 공관에 거주했다면 바로 위기관리를 지휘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 수도권에 땅이 꺼지는 직하형 지진이라도 발생했으면 어쩔 뻔했냐. 연간 17억 원의 관리비가 들어가는 공관에 입주하지 않는 이유를 따져 물었습니다. 실제로 스가 총리는 지금까지 공관에서 제대로 밤을 보낸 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스가는 왜 공관을 기피하는 것일까요? 일부에서는 일제시대 공관에서 발생했던 불미스러운 일을 스가 총리가 찜찜하게 여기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1932년 해군 장교를 주축으로 일어났던 쿠데타인 5.15 사건, 육군 청년 장교들이 일으킨 반란인 1936년에 2.26 사건 무대인 공관이 스가 총리 입장에서 영 찜찜하게 느껴지는 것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페페TV Conclusion. 무슨 사고만 터지면 일단 괜찮다, 이상 없다, 확인된 바 없다, 감추고 가리는 일본. 군대 가서 상처 생기면 봉와직염으로 안에 염증 생길 수 있으니까 후벼 파야 한다면서 막 치료하잖아요. 일본은 막 후벼 파야 합니다. 방사능 오염뿐 아니라 위안부, 강제 노동자 징용, 대마도 불법 점거, 명분 없는 수출 규제, 국제사회 여기저기 다 공론화시키고 소문내고 후벼 파가지고 치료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썩어들어가는 일본의 문제점들이 한국에게까지 번지게 되어 물귀신 작전으로 함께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 분들 망하려면 혼자 망해요. 왜 같이 망하자 그래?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한국은 거짓말을 하고도 책임을 지지 않는 민족 등 증오연설에 해당하는 사내문서가 직장에서 연일 배포되어 정신적 고통을 받았다며 제1 한국인 여성이 회사 측에 손해배상을 요구한 재판에서 오사카 지방법원이 110만 원의 지불을 명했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사람은 오사카에 있는 부동산 기업 후지주택의 파트타임 사원인 50대 제1한국인 3세 여성입니다. 2013년경부터 이 후지주택의 창업자인 회장이 전 직원에게 업무 내용과 관계없는 역사인식과 정치 사상에 관한 책이나 신문기사 사본 등을 사내 문서로 연일 배포하고 그에 대한 감상이 작성된 직원들의 업무일보도 모든 직원에게 계속 배포했다는 것입니다. 배포된 문서에서 발췌한 일부 내용입니다. 거짓말도 책임을 지지 않는 인종. 한국은 일본에 병합해달라고 하지 않았다면 러시아의 부하이다. 스탈린에게 학살되었을 것이다.
이 밖에도 한국인은 거짓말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소를 제기한 여성은 회사는 차별 표현에 대한 노출로부터 직원을 보호해야 하는 직장 환경 배려 의무를 위반하고 오히려 hate 문서를 배포하여 인격권을 침해했다며 2015년 회사에 3,300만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했었는데 그러자 상사로부터 회사를 그만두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한편 이 후지주택의 회장은 재판에서 차별은 하지 말아야 하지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서들을 나눠주고 있을 뿐이고 읽지 않을 자유가 있기 때문에 hate가 아니라고 반박했고 회사 측도 이 여성은 직접적인 차별적 언동을 받고 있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2015년 소를 제기한 이후 올해 7월 2일 판결에서 오사카 지방법원은 사내 문서에 대해 죽을 거야, 거짓말쟁이, 야생동물 등의 심한 인격공격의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국적에 따라 차별 취급을 받지 않을 권리가 있는 인격적 이익을 구체적으로 침해할 우려가 있고 사회가 허용할 수 있는 한계를 넘는 위법한 것이다. 해당 여성을 비판하는 직원의 감상문이 사내에 배포된 것은 재판을 받을 권리를 억압하고 명예와 감정 등을 침해했다고 인정하며 후지주택 측에 110만 원의 지불을 명했습니다. 이 회사의 이런 짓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회사는 이 여성을 근무시간 중에 교과서 전시회에 동원을 하고 설문조사에서 새로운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의 간부들이 편집한 중학교 교과서에 긍정적인 답변을 쓰도록 요구하는 등 정신적 고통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도 법원은 업무와 관련 없는 정치활동에서 원고의 정치적인 생각, 신앙의 자유를 침해했으며 이에 수반하는 원고의 인격적 이익을 침해하여 위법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후지주택의 이마이 회장이라는 자는 도저히 승복하기 어렵다. 즉시 항소하여 적정한 판단을 다시 구하겠다고 주장했는데 문서는 사실에 근거한 정치적 의견 논평이기 때문에 증오연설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며 문서를 배포한 후 문서를 읽는 것은 강제하지 않았고 회장 자신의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면서까지 원고의 법적 권리를 보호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과서 전시회에 동원한 것에 대해서는 참여를 강제한 것이 아니라며 단순히 박람회 참가를 호소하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한편 회사에 소송을 제기한 이 여성은 재일교포 3세로서 일본에서 태어나 자랐는데 이 여성과 같은 재일 한국인 3세인 소꿉친구가 다른 일본인 친구의 부모로부터 조선의 아이들과 놀지 말라며 차별받은 것을 계기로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일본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한국 이름으로 살았다고 하며 자신의 뿌리를 소중히 하고 싶어서 일본인 남성과 결혼한 이후에도 이름과 국적은 바꾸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뭐 국적도 안 바꿨다면 그냥 한국인이군요. 그리고 회사에서 이런 혐한 문서를 배포한 것에 대해 제출한 증거만 3박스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후지주택이라는 회사는 도쿄 증권거래소 일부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증오 문서에 대해 일본인 직원들이 느낀 점을 업무 일부에 쓰고 돌려받다니 참 수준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회장이라는 작자는 보지 않을 자유가 있으니까 자신에게는 죄가 없다고 하는데 어거지도 참. 이렇게 명백한 인권 침해 증오범죄는 입장을 바꿔서 만약 일본인 직원이 있는 어떤 한국 기업이 이런 일을 했다고 가정해본다면 아무리 한국인들이 일본을 싫어한다고 해도 기사의 댓글에는 인권을 무시하는 회사를 비판하는 의견들이 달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놀랍게도 이 기사의 댓글들에는 역시나 한국을 욕하는 내용들만 가득합니다. 한국은 거짓말만 하는 나라라는 것은 사실이니 hate가 아니다. 저 직원이 평소에 문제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이 사건의 법원은 유죄 판결을 내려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해고 위협까지 받았는데 110만 엔은 좀 적지 않나요? 그래도 이 사건은 판사를 잘 만났을 뿐이지 모든 일본의 법원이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슷한 사건, 아니 이보다 훨씬 어처구니 없는 사건으로 재일동포 초등학생이 다니는 조선학교를 상대로 hate speech를 일삼았는데도 공익을 도모할 목적이 있었다고 판결된 일이 최근 있었습니다. 일본에는 재특회라고 재일동포들의 특권을 허용하지 않는 시민 모임이라는 혐한 단체가 있는데 그 재특회의 니시무라라는 간부가 2017년 교토의 재일동포 밀집지역인 조선학교 인근에서 조선인은 한반도로 돌아가라, 조선학교가 일본인을 납치한다, 조선학교는 그 스파이 양성기관이다. 조선학교를 부숴버리자. 조선인은 밤길을 조심해라 등 노골적인 혐한 발언을 쏟아내었습니다. 이에 조선학교는 아이들을 위협하고 차별을 선동하는 니시무라를 명예훼손으로 형사고발했고 지난해 11월 29일 교토재판부는 50만원의 벌금을 부과하면서도 그의 발언은 공익을 위한 행위였다고 명시한 것입니다. 이에 제1 3세 구량옥 변호사는 사실상 재판부가 피고에게 면죄부를 준 셈이라며 원고뿐만 아니라 재판을 지켜본 양심 있는 일본 시민단체와 지식인 모두 일본 인권이 후퇴했다고 개탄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구 변호사는 hate speech를 일삼는 무리는 일본인 납치 사건을 내세워 재일동포에게 언어폭력을 휘둘러왔다며 재판 과정에서 니시무라는 조선학교가 납치 사건과 연관이 있음을 전혀 입증하지 못했음에도 공익을 위한 행동이라고 법원이 손을 들어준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더 웃기는 것은 징역형 또는 집행유예를 기대했던 조선학교가 즉각 반발해 항소하려 했으나 부담을 느낀 검찰이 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검찰도 일본인이라는 건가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에 힘을 받은 니시무라는 무죄 판결을 받아내겠다며 항소했다는 것입니다. 구 변호사는 피해를 보는 원고의 항소는 무시되고 적반하장격으로 피고의 항소는 받아들여진 상황이라며 이런 식이면 결국 피고에게 유리한 판결이 내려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데 고등법원에서는 공판을 한 번만 열고 9월에 판결을 내린다고 공시했다며 보통 수차례 이상 열던 공판을 1회로 한정한 것 자체가 법원도 제대로 심의할 생각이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아무리 한국이 싫더라도 아무리 일본 우위 꼴통이라도 조선학교가 일본인을 납치한다는 둥, 조선학교는 스파이 양성기관이라는 둥 초등학생들에게 그런 소리를 지르는 게 사람이 할 짓인지 또 그걸 공익 목적이 있다고 판결하는 법원이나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북한이 일본인을 납치했었다는 것은 과거 1970, 80년대에는 분명한 사실이나 최근에는 북한에 납치됐을 것이라고 주장했던 일본인들의 유골이 일본 국내에서 발견되거나 심지어 일본 국내에서 멀쩡히 살아있는 모습 등이 상당수 밝혀지면서 납북자 문제가 과장되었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죠. 일본 정부조차 납치 피해자로 공식 인정하는 사람은 12건, 17명에 불과하기 때문에 일본에서조차 북한이 최근에도 무슨 수천 명의 일본인들을 납치해서 감금하고 있다는 식의 이야기가 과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의문이라는 비판도 많은 현실입니다. 사실 일본 국내에서도 빚, 실업, 파산, 이혼, 가정폭력, 학업곤란 등을 이유로 도피하여 행방불명이 되는 사람들이 매년 10만 명이나 될 만큼 굉장히 많고, 오죽하면 이런 일본 국내에서 실종자 문제를 다룬 책인 인간 증발이 발매될 정도이니 납북자 문제가 지나치게 과장되었고 일본 정부와 혐한단체들이 이를 부당하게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려 든다는 비판도 얼마든지 합리적으로 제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 참 인간인가요? 이에 대해 구 변호사는 일본 사회는 갈수록 보수 우익이 득세하고 시민단체의 힘은 줄어들고 있다며 일본인 동료 변호사들은 인권 수준이나 시민사회 성숙도 모두 한국이 월등히 앞섰다고 부러워한다고 전합니다. 한편 일본 가나가와현의 가와사키시에서는 7월 1일부터 혐한 시위를 벌인 사람은 최대 50만 엔의 벌금을 물게 되는 조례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작년 12월 가와사키 의회를 통과한 차별 없는 인권 존중의 마을 만들기 조례는 인종, 국적, 민족, 연령, 성별, 장애 등 모든 종류의 차별을 금지한다는 방침 아래 차별적 언동을 반복해서 하는 사람에겐 시장이 그 중단을 명령하고 만약 이 명령을 위반했을 땐 50만 엔 이하 벌금형에 처한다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는데, 이런 내용이 일본 최초라는 것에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본에선 지난 2016년 6월부터 국가와 지자체의 hate speech 문제 해소를 위한 책임과 노력 의무를 부과한 hate speech 대책법이 시행되고 있지만 처벌 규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조선초등학교에 말도 안 되는 폭언을 하고도 무죄가 나오는 일본 수준인 것이죠. 일본이 이런 수준인 이유는 오랫동안 집권하는 아베와 자민당의 본심이기 때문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아베는 2014년 일본 내에서도 문제라고 욕먹는 혐한단체 인사와 기념사진을 찍은 게 퍼지면서 논란도 있었고, 일본에서 여러 혐오 시위가 일어나는 것은 문제라는 여론 때문에 자민당 의원이 조사를 했는데 난데없이 일본에서 혐오 시위가 일어나는 이유는 한국에서 일본에 대한 혐오 시위가 심하기 때문이라는 황당한 이유를 대며 유야무야된 적도 있습니다. 최근에야 일본 불매운동 같은 것이 있었지만 몇 년 전에는 그런 시위는 전혀 없었죠. 또 아베는 차별적 발언을 일삼는 매체 보수속보라는 사이트의 기사를 페이스북을 통해 공유해 비판도 받았었고, 몇 년 전 일본의 유력 잡지인 주간문춘의 기사에서 아베의 발언도 한 나라의 총리가 한 말이라고 하기에는 놀라웠는데요. 중국은 어처구니 없지만 어느 정도 이성적으로 관계를 개선할 나라라고 하고, 한국은 어리석은 나라이자 간신들이 있는 나라, 한국의 경제제재 조치를 검토도 하였다. 일본 금융이 한국의 투자를 끊으면 삼성그룹은 망할 것이다 라고 막말을 한 것입니다. 이 기사가 한일 양국에서 큰 논란이 되자 일본 정부는 잡지 기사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지만 몇 년 후 한국과 삼성을 겨냥한 경제제재를 하면서 이 발언은 사실이었다는 심증이 굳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G7을 반대하면서 G7의 존재는 자유, 민주주의, 인권, 법의 지배 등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나라들이 세계를 리드해 나간다는 것이라고 했는데, 초등학생들에게 증오 발언을 쏟아낸 사람들에게 무죄 판결이나 내리고 항소도 안 하는